One, 아, two, 아, one, 아, two, 아, one. 아, 까빠, 까라, 빠라, 빠바, 아, 붐, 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댄서 호우입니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 오랜만에 삼바 기초 클래스로 돌아왔습니다. 아, 삼바의 꽃, 아, 삼바에서 아, 가장 많이 쓰이는 스텝 중에 하나인 휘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휘스크는 여러분 젓는 거예요. 젓는 휘스크. 휘스크, 젓다라는 뜻인데 왜, 왜 젓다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삼바라는 종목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어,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어, 알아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어, 저번 시간에 계속 해왔던 어, basic movement, 뭐 side move, basic movement, 삼바 walk 어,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연관되어 있느냐? 기본적인 타이밍, 기본적인 리듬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시고 휘스크를 정확하게 알고자 하시는 분들 꼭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출발! 네, 아, 휘스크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휘스크는 여러분 왼쪽으로 가는 것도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왼쪽, 오른쪽 둘 다 같이 한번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 그걸 알아야겠죠. 어, basic movement를 할 때라든지 뭐 그럴 때 제가 항상 강조했던 건 숫자 카운트는 내려가고 아 카운트는 올라간다. 요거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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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입니다. 요것이 똑같이 아, 휘스크에 적용이 되는데요. 여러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여러분 어, 위치에서 이제 왼쪽으로 갈 겁니다. 자, 그러면 가기 전 왼쪽으로 간다 그랬잖아. 그러면 가기 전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자, 가는 것 자체가 카운트가 일입니다. 뭐라고요? 일. 일에 가는데 일을 가기 전에 우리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가정을 이에 떨궈 놓고, 자, 준비를 이렇게 이에 떨궈 놓고 그 다음에 아라는 준비 과정을 거칩니다. 자, 그러면 이, 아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갑니다. 일. 오케이. 그 다음에 카운트가 또 아죠. 그럼 아에 어떻게 된다고? 올라온다. 그러면 아. 근데 올라오는데 저를 잘 보시면요. 자, 올라옴과 동시에 우리의 오른발이 어떻게 뒤로 꼬아집니다. 이것을 우리는 유식한 말로 Latin cross라고 합니다. Latin cross. One에 가고 아에 어떻게 된다고? 아에 동시에 Latin cross. 오케이? 그러면 크로스로 놓고 놨어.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인지해야 될 것은 우리의 체중이 어디 있느냐예요. Latin cross를 했을 때, 아 됐을 때 어디에 체중이 있느냐. 답은 엄밀히 얘기하면 중간입니다. 내가 휘스, 어, 크로스를 했을 때 이 뒷발에 체중이 실려서 앞발을 들을 수 있는 정도까지 되면 아, 잘하고 계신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자, two, one 갑니다. 아, one, 아. 그럼 크로스 됐을 때 나의 뒷발, 오른발에 체중이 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체중이 가 있고 나의 앞발은 힘이 빠진 상태예요. 무게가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우리가. 그러면 아, 됐어. 그러면 그 왼발을 제자리에 놓으면 돼. two. 끝. Whisk to the left. 끝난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two, 아, one, 아, two. 끝. Whisk to right를 가려면 반대발은 똑같이 가겠죠. 자, 쿵 준비됐어요. 그 다음에 아 카운트 올라옵니다. 아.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오른발이 카운트 원에 가겠죠. 원. 그 다음에 올라와. 아. 그러면 이때 다시 즉 크로스된 뒤에 발에 체중이 있습니까? 아니면 앞발에 체중이 있습니까? 빨리 얘기하세요. 오케이. 아, 네. 뒷발에 있다고요? 오케이. <laughs> 빨리 합시다. 자, 뒷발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앞발에 체중이 없으니까 그걸 그대로 내려놓는 거예요. two. 끝. 오케이? 이게 whisk to right. 오른쪽으로 가는 휘스크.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러분들 하나도 없어요. 딱 우리가 우리 수준에서 딱 맞춰서 하면 요것만 지키면 돼요. one. 아, 됐죠? 그 다음에 two 내려놓을 때 무릎이 안 벌어지면 돼요. 요렇게. 이것만 안 하면 돼요. 이 항아리 모양 만들지 말고 그대로 크로스된 상태에서 여러분 그대로 놓으면 됩니다. 오케이? 요것이 제일 중요해요. 요 정도만 알아도 우리는 휘스크의 아, 겉모양, 우리의 모습, 휘스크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어떻게 휘스크가 이루어졌는지 봤는데요. 자, 우리가 오늘 이 시간부터 어, 제가 설명을 드릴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삼바 기초 클래스 시작할 때 사과에 대한 설명을 했죠. 사과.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고요. 사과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그때 제가 설명드린 게 뭐였냐면 아 카운트는 사분의 일 쪽밖에 안 된다 그랬어요. 엄청 짧아요. 그리고 one은 사분의 삼 쪽, 그리고 two는 한, 하나, 사과 하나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휘스크를 할 때 어떻게 타이밍을 해야 될 것인가, 그 스텝에 해당되는 길이, 그걸 우리가 타이밍이라고 하는데 그 길이가 어느 정도 될 것인지 한번 봅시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two에는 사과 하나, two, 아는 반쪽이라며. 자, 아, one.
아, two, 아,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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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wo, 아, 궁, 구궁, 아, 궁, 구궁, 아, 궁, 구궁, 아, 궁, 구궁. 요렇게 스텝마다 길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음악을 맞춰볼 건데요. 음악은 slow tempo, 느린 음악에 한번 맞춰보고요. 그 다음에 빠른 음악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아, one, 까라, 아, one. Latin cross 잘 보세요. 붐, 빠밤, 붐, 빠밤, 붐, 빠밤, 붐, 빠밤, 붐, 빠밤, 붐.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준비. five, six, seven, eight. 아, 붐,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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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붐, 빠밤. 오케이, five, seven, let's go. seven, eight, 아, one, 아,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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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ne. 아가 짧죠? one, 아, two, 아, one. 가가, 아, 두, 빠바, 아, 무, 빠바, 아, 무, 빠밤, 아, 무, 빠바, 아, 무, 빠바, 아, 무. 오케이, 뒤에 five, six, seven, eight. one, 아, two, 아, one, 아, two, 아, 붐, 빠바, 아, 붐, 빠바, 아, 붐, 빠바, 아, 붐, 빠바, 아, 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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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오케이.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어우, 오랜만에 휘스크 하니까 숨 차는데. 아, 숨이 차요. 아, 쉬겠습니다. 휘스크 어렵지 않으니까 제 영상을 보고 연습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아, 휘스크 제, 저희가 앞으로 할 스텝이 몇 개 안 돼요. 이제 뭐 보타포고 볼타 두 가지 정도 더 할 건데요. 보타포고 볼타를 하면 제가 아, 총망라해서 저희랑 저랑 같이 설명 안 하고 예, 스텝만 쭉 하는 그 작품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기 전까지는 조금만 기다리시고 어, 지금 제가 아, 나눠서 가르쳐 드리는 그 자세한 사항들, 조, 어, 동작마다의 설명을 잘 이해를 하시고 연습을 해 놓으세요. 그래야지 우리가 어, 작품을 또 멋있게 또 재밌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 시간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보타포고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